자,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프린트. 자, while문. 우리가 배운 while문 있죠? While문으로 0부터 9까지 출력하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0부터 9까지라고 했으니까 초기 값을 뭘로 줘야 돼요? 0을 주면 돼요. 그렇죠? i에다가. I라는 변수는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I로 안 해도 돼요. 그냥 while i가 어디까지? 9까지니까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10이라고 적어두면 10 전까지니까. 그 다음에 1씩 증가. 그 다음에 print i 찍어보면은 0부터 9까지 잘 나옵니다. While문 버전으로. 이게 while문이었어요. 그쵸? 자, 요번에는 프린트 for문으로 0부터 9까지 출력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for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 in range라고 써줄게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12라고 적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range라고 하면은 요 이제 얘가 0부터 9까지 숫자가 만들어져요. 생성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0이 i에 들어가서 여기다가 print i를 해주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어때요? While문은 우리가 초기값 넣어주고 여기가 조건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반복하는 이 while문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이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겠죠? 즉 i가 10보다 작을 때까지, 10 전까지 반복하면서 계속 출력하고 1 증가시키고 계속 비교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얘는 그런 실행이 아니에요. 그냥 요 안에 있는 값까지 실행이 되는 건데 얘는 12라고 하면은 0부터 9까지입니다. 현재. 그래서 첫 번째에 있는 0이 i에 들어가서 출력. 그 다음에 1 넣고 출력, 2 넣고 출력, 3 넣고 출력, 4 넣고 출력 쭉 9까지 출력하고 그 다음에 그냥 종료. 이게 range입니다. Range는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래서 얘도 똑같습니다. 출력이 잘 돼요. 그죠? 0부터 9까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띄워놓을게요. <clears throat> 자, 1부터 9까지. 1부터 9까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in range 똑같이 써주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 Print i. 이게 뭐냐면은 1이라고 하면 얘가 시작, 그 다음에 얘는 언제까지 종료. 그러니까 12라고 적어놓으면은 10 전까지 그냥 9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할 거예요.
얘가 시작, 그 다음 종료. 그 다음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거는 주석 처리하고 1부터, 아니다, 요거는 2부터 10까지, 그 다음에 2씩 증가. 그러면은 시작을 뭘로 하래요? 2로 하고 그 다음에 10까지 출력하려면 11을 적어줘야겠죠. 그 다음에 2씩 증가를 해서 이렇게 뒤에 2를 적어줍니다. 그러면 2부터 10까지 2씩 증가하면 출력 잘했죠? 2, 4, 6, 8, 10. 이게 보폭이 된다는 거예요. 보폭. 얘는 어디까지? 얘는 시작. 이걸 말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0부터 1까지. 10부터 1까지 출력하래. 10부터 1까지. I in range. 그 다음에 10부터 그 다음에 0이라고 적어놓으면 0, 0 전이 1까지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감소해야겠죠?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print i. 실행하면은 10부터 1까지 출력이 잘 된다. 그래서 요거 그냥 이해했으면은 얘도 이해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근데 얘가 이해 안 되는데 얘가 이해 안 되는 건 말이 안 되고, 사실 요 위에 것만 이해가 되면은 아, 얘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해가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똑같이 가지고 와서 주석 풀고 10부터 자 2까지 2씩 감소하는 거. 그러면은 요거는 2씩 감소니까 당연히 여기다가 마이너스 2만 넣어주면 돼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프린트 리스트 A 세팅. 자, 리스트 안에 10, 20, 30, 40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세팅을 했고, 자, 프린트 오 for문으로 리스트의 모든 요소 출력. <clears throat> 실행하면은 잘 나오죠. 뭐냐면은 A 안에 지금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리스트 안에 있는 값이 첫 번째 있는 값보다 차례대로 이렇게 들어가요. V에. 들어갔다가 출력, 그 다음에 20 들어가서 출력, 30 들어가서 출력, 40 들어가서 출력. 그 다음에 리스트에 값 없으니까 그대로 반복문 종료. 하나 넣고 출력, 하나 넣고 출력입니다. 조건이 없어요. 그냥 안에 값이 없으면은 그 다음 출력할 게 없으면은 그대로 끝납니다. 이게 리스트 안에 모든 요소를 출력하는 방법이고요. <clears throat> 자, 요번에는 프린트 리스트의 모든 요소의 번호 출력. Range 그다음에 len a. 자, 프린트 a. 실행하면은 잘 나오죠, 그렇죠? 얘 길이는 뭐예요? 그럼 결국 이 자리 뭐 남는다? 4. 그러면은 숫자가 0부터 3까지 생성이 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리스트의 요소 번호와 값 출력. 값 출력은 어떻게 할까요? 이런 거. 여기까지 맞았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다가 여기는 바꿔줄게요. 이렇게 i로 i 넘겨주고 그 다음에 a에 i 번째 넘겨주고 실행 하면은 잘 되어 있는 거 맞죠, 그죠? 얘 인덱스는 0, 1, 2, 3이에요, 그렇죠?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지 이해가 좀 되시나요? Len 통해서 위에랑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0부터 3까지 숫자가 만들어져요, 그렇죠? 0이 첫 번째 0이 i에 들어가요, 그렇죠? i에 들어가는데 요 i는 어디로 들어가요? 여기에 치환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 요 a의 i번째, 근데 i는 현재 0을 넣어줬기 때문에 0. a의 0번째 뭐 들어있어요? 10 들어가 있으니까 출력이 이렇게 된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리스트의 모든 요소의 번호를 역순으로 출력. I in range. 그다음에 len a, 그다음에 마이너스 1, 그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print i. 실행하면은 잘 나오죠. 여기에 왜 마이너스 1을 적어줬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역순 출력이니까. 마이너스 1 해주면 뭐예요? 3이죠? 그러면은 3부터 마이너스 1이니까 0까지. 그 다음 1씩 감소한다라는 거죠. 가끔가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하니까 얘랑 얘를 따로 보는 사람들이 있어. 요거를 합쳐서 연산하면 이 자리에 3이 남는 거예요. 역순 출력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아니면 여기다가 그냥 우리가 리스트 안에 요소가 적으니까 그냥 3이라고 딱 넣어줘도 상관은 없죠. 아니, 4라고 그냥 넣어줘도 상관은 없어요. 3이든 4든. 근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좀 정확하죠. 그렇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주석을 풀고 역순으로 출력을 하는데 번호와 값을 역순으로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요거는 그대로 요거 가지고는 여기다 이렇게 아이고. 하면은 잘 나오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이해가 정확하게 됐으면 여기까지 이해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다. 요게 for문입니다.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만 하고.